저는 multimodal 데이터를 활용한 웹툰 추천 알고리즘 개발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이예진입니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최근 들어 웹툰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다수의 웹툰 플랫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용자들은 웹툰을 제공하는 이 플랫폼에 대한 다양한 선택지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어, 이런 환경에서 사용자들에게 좋아할 만한 웹툰을 추천을 하고 이를 소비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은 웹툰 플랫폼 경쟁력의 확보를 위한 주요한 서비스 전략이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어, 사용자들의 웹툰 구매 이력 데이터를 기반으로 웹툰에 대한 제, 제목과 같은 텍스트 정보와 어, 웹툰의 썸네일 등의 이미지 정보를 추가적으로 활용하는 추천 알고리즘 개발을 목표로 합니다. 어, 이때 특히 썸네일 이미지의 활용이 과연 추천 성능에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오는지 검증하는 데 더욱 집중하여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저희가 실험에 사용한 알고리즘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추천 시스템에 관련한 기술 동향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 딥러닝 기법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딥러닝과 추천 시스템을 결합한 다양한 방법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collaborative filtering을 인공신경망으로 구현하여 어, 성능을 개선하고자 하는 연구가 주를 이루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알고리즘으로 엔씨에프가 있습니다. 어, 엔씨에프는 multilayer의 비선형성을 활용하여 interaction 함수를 보다 유연하게 표현하고자 한 matrix factorization 기반의 방법입니다. 어, 그러나 이 엠에프 기반의 방법은 학습 과정에서 그 모델이 아이템과 아이템 간의 유사도를 학습한다고 보장될 수 없는 그런 한계점을 지닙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고자 나온 metric learning 기반의 방법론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더 나은 추천 성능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이템의 메타 정보를 활용한 연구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즉, 모델을 학습시키는 데 있어서 사용자의 구매 이력 데이터뿐만 아니라 아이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미지 피처 벡터들도 함께 사용하는 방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다양한 방법론들 중에서 가장 popular하면서도 다양한 dataset에 robust하게 잘 작동한다고 알려진 이 엔씨에프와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제안된 multimodal 데이터를 다룬 paper 중에서 어, 꽤 높은 성능을 기록했던 엠에이엠엘 방법론을 활용하여 이 썸네일 이미지의 modality가 가지는 효과성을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이 엔씨에프와 엠에이엠엘 모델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씨에프의 아키텍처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렇게 사용자와 아이템의 인덱스를 입력으로 받아서 각 embedding 벡터를 추출한 후 여러 layer를 거쳐 해당 아이템에 대한 그 사용자의 선호도를 계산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이때 저희는 아이템에 대한 이미지와 텍스트 데이터 또한 입력으로 다뤄주기 위해서 모델을 조금 수정했는데 이에 대한 변경 사항은 뒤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엠에이엠엘입니다. 엠에이엠엘은 아이템마다 달라지는 사용자의 가변적인 기호를 모델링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attention 메커니즘을 적용한 방법론입니다. 그림과 같이 유저와 아이템의 embedding 벡터뿐만 아니라 아이템의 feature meta 정보를 담고 있는 이런 피처 벡터도 입력으로 받아서 attention 벡터를 추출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attention score를 담고 있는 벡터를 embedding 벡터에 각각 element wise product 해줌으로써 음, 이런 가변적인 기호를 고려해 주는데요. 이후 사용자가 구매한 이 아이템에 대해서는 embedding 벡터 간의 거리가 가까워지게끔 모델을 학습하는 게 전체적인 framework입니다. 다음은 실험 세팅입니다. 앞서서 제가 이미지와 텍스트 feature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엔씨에프 아키텍처를 변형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기존의 엔씨에프는 구매 이력 데이터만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feature embedding 모듈이 없는데 저희는 이러한 모듈을 추가를 해줬고 또 상세한 실험 세팅은 이와 같습니다. 다음은 엠에이엠엘입니다. 엠에이엠엘은 원래 multimodal 데이터를 활용한 방법론이기에 기존의 아키텍처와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고 실험 세팅은 엔씨에프와 거의 동일하게 유지를 했습니다. 어, 네. 이제 성능을 검증해 보기 위해 저희가 실제 웹툰 데이터를 전처리했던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웹툰이 구매된 횟수를 담고 있는 히스토그램인데요. X축은 웹툰의 인덱스이고 Y축은 웹툰이 구매된 빈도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약 천백오십 개가량의 웹툰이 있고 가장 많이 구매된 웹툰은 만 육천여 명의 사용자에게 구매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각 evaluation 프로토콜에 맞는 dataset을 만들기 위해서 다섯 번 미만으로 거래된 웹툰은 제거를 했고 multimodal 정보가 누락된 웹툰도 같이 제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미지 피처 벡터는 ImageNet으로 pre-train된 ResNet 십팔 모델을 통해서 뽑았고 텍스트 피처 벡터로는 아이템 정보를 담고 있는 이 텍스트 데이터로 학습된 독 투 벡 모델로부터 뽑아줬습니다. 이때 이미지 데이터로는 웹툰의 썸네일을 활용해줬고 텍스트 데이터로는 웹툰의 설명에 제목을 이어붙인 데이터로 구성을 해줬습니다. 다음으로 실험 결과입니다. 먼저 엔씨에프 모델에 대한 결과입니다. 어, 이 표에서 bold체는 어, 동일 metric에서 이 best performance를 의미하고 underline은 이 구매 이력 데이터만 사용했을 때보다 추가적인 아이템 메타 정보를 활용했을 때 성능이 향상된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때 baseline은 train positive 데이터에 대해서 가장 많이 구매된 웹툰 열 개를 모든 사용자에게 동일하게 추천해 줬을 때의 성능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가장 많이 구매된 웹툰 열 개를 추천해주면 평균적으로 백 명 중에 마흔두 명 정도는 추천에 성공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 ratio split 방식에 대해서는 데이터 종류에 따라서 이 성능이 그 좌우되는 경향이 보기 어려웠고 leave one out일 때는 구매 이력 데이터만 사용했을 때 가장 좋은 어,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이 오른쪽의 막대 그래프는 leave one out evaluation 방식에 대해서 어, 추천 아이템 수에 따른 hit ratio를 시각화한 결과입니다. 추천 아이템 수가 한 개일 때, 다섯 개일 때, 그리고 열 개일 때 모두 rating만 사용한 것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엠에이엠엘에 대한 실험 결과입니다. 엔씨에프와 달리 엠에이엠엘에서는 구매 이력 데이터만 사용한 것보다 추가적인 아이템 정보를 같이 사용해 주는 게 추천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더 어려운 evaluation 방식인 이 leave one out에서는 꽤나 높은 성능 향상을 보였습니다. 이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이 피처, 아이템 피처 벡터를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게 더 좋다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에서 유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실험 결과를 정리해보면 엠에이엠엘이 엔씨에프보다 더 추천 성능이 좋았고 엠에이엠엘의 경우에는 이 multimodal 데이터의 활용이 추가적인 추천 성능 향상을 불러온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엔씨에프에서는 multimodal 데이터의 활용에 따른 성능 향상이 없었고 오히려 성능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가 나온 이유는 metric learning 기반의 엠에이엠엘이 matrix factorization 기반의 엔씨에프보다 유저와 아이템 간의 관계를 더 잘 포착할 뿐만 아니라 음, 이 엠에이엠엘에서는 attention 메커니즘이 feature를 단순히 projection 하도록 설계된 엔씨에프에 비해서 이 multimodal 정보를 처리하는데 더 효과적이기 때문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 기존의 이 MAML 방법론은 multimodal 정보를 담고 있는 이 아이템 피처 벡터가 고정된 값으로 모델의 인풋으로 들어간다는 한계점이 있는데요. 사실상 같은 웹툰을 보더라도 사람마다 집중하고 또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어, 아이템과 유저 간의 관계에 따라 아이템 피처 벡터는 바뀔 수 있다는 것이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사용자의 기호를 고려한 피처 벡터를 계산하고자 MAML 모델에 대해서 이 이미지 피처 레벨에도 attention을 적용하는 실험을 추가적으로 진행해 봤습니다. 이미지 피처 레벨에서 attention을 적용하기 위한 multi 모듈, 아, 모듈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입력 데이터의 특징을 계층적으로 처리한다는 딥러닝 모델의 특성상 이 ResNet의 하위 layer에서 뽑은 이 피처 벡터는 웹툰의 색상이나 분위기, 그리고 스케치 스타일 등 정보 등의 low level feature를 담고 있을 거고, 이게 하, 상위 layer에 갈수록 웹툰의 화풍과 같이 추상적인 스타일 정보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속성을 활용해서 어, 웹툰의 그림체의 추상화 정도에 따른 사용자의 아이템 선호도를 캐치하기 위해 어, 저희는 사용자와 아이템의 embedding 벡터를 concat한 벡터와 각 레벨에서 뽑은 피처 벡터 간의 유사도를 구해서 attention score를 정의해 줬습니다. 어, 이후 attention score를 weight 삼아 weighted sum한 feature 벡터를 최종적인 이미지 피처 벡터로 정의해 모델의 인풋으로 넣어주는 게 저희가 제안한 attention 모듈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웹툰을 보더라도 사용자마다 조금씩 다른 부분에 집중을 해서 의사결정을 내린다는 것이 어, 것을 모델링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이 attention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Attention을 적용했을 때 성능이 향, 상승된 경우에는 이렇게 스타를 달아줬는데요. 결과를 보면 ratio split에 대해서는 attention을 적용했을 때 성능이 소폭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ratio split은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split하는 과정에서 randomness가 존재하는 evaluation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추후 반복 실험을 통한 성능 검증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leave one out에서는 모든 경우에 대해서 attention을 적용했을 때 성능이 향상이 됐고, attention을 적용한 모델의 hit ratio가 어, rating만 사용한 모델 hit ratio보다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등 꽤나 의미 있는 성능 향상을 보였습니다. 어, 마지막 결론입니다. 어, 저희는 엠에이엠엘 방법론에 대해서 웹툰의 썸네일과 줄거리 등의 부가 정보를 활용하는 게 과연 추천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를 실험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 특히 이미지 데이터의 활용이 추천 성능에 효과적인 것을 알 수 있는데 있었는데 이 이미지 feature 레벨에 대해서도 attention을 적용해주면 추가적인 성능 향상을 불러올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ratio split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의 메타 정보를 활용하는 것이 오히려 좋지 않다는 결과가 나왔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randomness가 존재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반복 실험을 통한 검증이 필요해 보입니다. 더 나아가 데이터 규모를 확대하여 모델을 학습하고 실제 플랫폼에 탑재를 해서 성능 평가를 수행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